얘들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방학이다. 여름에는 여러 가지 안전 상황으로부터 조심해야 할 일들이 많으니까 이 안전통신문 잘 읽어보고 우리 모두 무사히 건강하게 다시 만나자. 네! 아, 켈리야, 오늘 날씨가 너무 덥다 정말. 아, 너 뭐 밥은 챙겨 먹었니? 아, 엄마는 오늘 배가 좀 고프네. 아, 맞다. 김밥 남은 게 있었지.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아, 김밥? 여름방학에 가장 조심해야 하는 건 식중독이다. 어? 엄마! 그거 어제 먹다 남은 거잖아요. 식중독에 걸릴 수도 있다고요. 아, 그치. 아, 우리 딸 이제 다 컸네. 아유, 그래. 그럼 오늘은 우리 켈리가 좋아하는 걸로 오랜만에 만들어 먹을까? 켈리야, 밥 먹자. 우와, 내가 다 좋아하는 것들이네. 아, 물부터 마셔야지. 켈리야, 여름엔 물도 조심해서 먹어야 해. 맞다, 맞다. 오염된 물을 마시는 것도, 생수병에 입을 대고 마시는 것도, 페트병을 재사용하는 것도 식중독을 유발할 수 있죠. 그럼 흐르는 물에 손을 깨끗이 씻어 위생을 철저히 할 것. 식품의 유통기한과 보관 방법을 꼭 지킬 것. 생선회나 조개 같은 날음식은 되도록 익혀서 먹을 것. 생선이나 육류 등의 재료는 도마와 조리기구를 분류해서 사용할 것. 음식을 조리한 후에는 바로 먹고 보관은 반드시 냉장이나 냉동에 할 것. 이 정도만 기억해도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다고요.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겠어요. 어머, 켈리야, 이게 얼마만에 물놀이니? 어, 너 되게 신나 보인다. 오늘만을 기다렸다고요. 여름방학에 물놀이에 가면 항상 안전사고에 조심해야 해. 아, 오늘은 진짜 안전하고 재밌게 놀 거예요. 켈리야, 물놀이 할 준비 다 됐니? 하나, 둘. 하, 당연하죠, 엄마. 이제 물놀이 준비 정도는 기본이에요. 물에 들어가기 전에 이것 좀 먹고 들어가. 아, 엄마, 먹자마자 물에 들어가는 건 안 좋잖아요. 그리고 아까 밥 많이 먹어서 괜찮아요. 모자 쓰고 팔토시 하고 햇빛 화상 예방까지. 그럼 엄마, 저 이제 물놀이 하러 가볼게요. 켈리야, 수심이 얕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깊을 수 있거든. 항상 구명조끼 잘 착용하고 조심해서 물놀이 해.
아, 찬물에 오래 있었더니 아, 춥다 추워. 아, 좀 쉬다가 놀아야겠다. 어, 우리 켈리 벌써 물놀이 다 한 거야? 원 없이 놀려면 아직 멀었죠. 그치만 지금처럼 몸이 떨리고 입술이 파래지고 얼굴이 당길 정도로 물놀이 오래 했을 때는 잠시 쉬어줘야 한다고요. 그리고 물놀이 후에는 깨끗하게 씻고 작은 부상이라도 반드시 치료할 것. 이 정도는 필수 아니겠어요? 아, 날씨가 어쩜 이렇게 덥냐? 밖에 나가기 겁난다 겁나. 여보세요? 켈리야, 오늘 우리 간만에 공원이나 놀러 갈까? 매일 날씨를 확인하고 폭염이나 집중호우가 있을 때 지켜야 할 안전수칙 잘 지키고 우리 개학식 날 다시 만나자. 오늘 아침에 일기예보 못 봤어? 오늘 폭염주의보 발효 중이잖아. 에이, 잠깐인데 뭐 어때? 놀자 놀자, 응? 폭염주의보일 때 뜨거운 낮 시간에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한다고. 하긴 지금 시간이 한 시네. 그럼 우리 날 선선해지면 꼭 놀기다. 응, 알았어. 아, 더워, 아, 더워. 아, 켈리야 오늘 너무 덥다 정말. 아, 에어컨. 헉, 엄마! 아무리 더워도 실내 적정 온도를 유지해야 하는 거 아시잖아요. 실내 온도를 너무 낮추면 냉방병에 걸릴 수 있다고요. 실내외 온도차를 오, 육 도 정도로 유지하는 건 기본이죠. 두 시간에 한 번씩 오 분 정도 환기시키는 건 제가 할게요. 우리 딸 최고! 어, 갈증나. 어, 아이스 커피가 있었네. 어, 엄마, 갈증 날 때 카페인 음료보다는 물이나 이온 음료를 마셔야 해요. 여기 물 드세요. 고마워. 엄마, 혹시 어지럽거나 울렁거리거나 하진 않으시죠? 일사병 증상이 나타날 때는 꼭 시원한 곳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해야 해요. 켈리야, 네 덕분에 우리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여름 보낼 수 있겠어. 친구들도 앞에서 제가 실천한 것처럼 식중독, 물놀이, 폭염과 같은 상황에 올바르게 대비하고 예방하면서 여름방학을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길 바랄게요.
우리 함께 안전하게 안전한 티비 안전 파워 up up. 궁금하면 나를 찾아와. 안전하게 안전한 티비 라이트.